안녕하세요. 어느덧 2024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5년 시간을 더 알차게 보내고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 노하우를 담아 목표 달성 노션 템플릿을 만들었습니다. 인생의 각 영역별로 목표를 체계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신경 써서 구성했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2025년을 한껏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루에 작은 것들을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다가가 있는 자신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 예시까지 상세하게 공유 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본 템플릿은 크게 한 해의 이정표가 되어줄 비전 만다라트 영역과 목표를 세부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프로젝트 task 영역으로 나뉩니다. 비전을 먼저 보겠습니다. 비전에는 자신의 삶에서 궁극적으로 달성하고 싶은 것 또는 꿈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의 인생 철학은 무엇일까요? 혹시 바로 적기 어려운 분들은 좌우명이나 명언 또는 한 해 다짐 같은 것을 작성하셔도 좋습니다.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해 작성했다면 이번에는 2025년 한 해 동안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만다라트를 활용해서 인생의 각 영역별로 목표를 세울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우선 가운데를 클릭해서 2025년에 바라는 나의 모습을 작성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2025년에 바라는 나의 모습을 작성했다면 인생의 각 영역별로 목표를 작성해 볼게요. 영역을 클릭하시면 제가 설정해둔 8개의 영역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점점점을 눌러서 독서를 삭제하고 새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새로 만들 수도 있고 여기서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8개 영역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칸에는 2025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8개 영역을 다 정하셨으면 영역별로 2025년에 되고 싶은 모습을 채워 넣어주세요. 건강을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요즘에 체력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저처럼 뭐뭐한 나, 뭐뭐한 자신 이렇게 진행하셔도 좋아요. 영역 같은 경우는 수정을 하셨다면은 지금 있는 영역을 지우고 이렇게 수정하신 영역을 넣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각 영역별로 원하는 자신의 모습을 적어주세요. 만다라트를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의지가 뿜뿜 할 수 있도록요. 사진도 물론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어요. 여기에 커서를 갖다 대면 커버 변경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고 업로드를 클릭하시면 파일 업로드에서 본인이 원하는 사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역별로 컬러로 구분하고 가운데 사진만 제가 직접 찍은 사진으로 변경을 해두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각 영역별로 내가 봤을 때 설레고 기분 좋은 사진으로 변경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드디어 프로젝트로 가보도록 할게요. 앞서 비전과 만다라트에서는 바라는 삶, 되고 싶은 나에 집중을 했다면 프로젝트부터는 본격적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도록 할 거예요. 프로젝트부터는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해야 해요. 스마트 목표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고 달성 가능하며 내 삶에 의미가 있고 시간 제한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프로젝트 템플릿을 통해서 함께 같이 해볼까요? 만다라트 우측의 프로젝트 부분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새 페이지를 눌러봅니다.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프로젝트 템플릿이 뜨도록 설정을 해두었어요. 프로젝트 속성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건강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프로젝트 DB는 만다라트 DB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다라트에서 건강으로 설정했던 체력을 키우고 활기를 되찾는 솔을 클릭을 해줍니다. 체력을 증진하고 활기를 되찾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운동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이 프로젝트를 운동 습관 키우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아이콘도 추가할 수 있는데 마음에 드는 아이콘으로 넣어줍니다. 상태는 시작 전, 진행 중, 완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을 할 거여서 시작 전으로 누르고 시작일은 다음 주 월요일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아래 템플릿을 보시면은 이 프로젝트의 목적과 목표를 작성하는 란이 있어요. 왜 이 목표를 설정했는지, 이 목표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성공 여부를 결정할 건지 등을 적을 수가 있어요. 목적에 먼저 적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 습관을 기르고 싶은 이유가 굉장히 다양한데 네, 이렇게 네 가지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목적만 적어도 이 프로젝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 삶에 필요하게 느껴지죠? 그러면 목표를 적어볼게요. 목표에서는 스마트 목표에서 M 부분 측정 가능한지를 적어볼게요. 마음 같아선 주 7회 운동하고 싶지만 저는 운동이랑은 거리가 좀 먼 사람이라 달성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우선은 주 3회 운동 습관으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 보도록 할게요. 기간도 너무 긴 기간보다는 우선 한 달로 한번 잡아보고 빠르게 성공한 다음에 다른 목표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템플릿을 활용한 이런 목표 달성 과정들은 제가 계속 계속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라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이 템플릿을 활용해서 목표 달성하는 과정까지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표에는 한 달간 주 3회 운동, 구체적으로 헬스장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1시간 이상 운동을 하는데 40분 근력 운동, 20분 유산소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간 주 3회 운동이니까 4주니까 3, 4, 총 12회 달성 시 성공. 이렇게 얼마의 수치를 하면 달성할 건지 이런 것도 작성을 해줍니다. 그럼 시작일은 이제 9일이었는데 마감일은 31일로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자동으로 오늘 기준 디데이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프로젝트를 끝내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은 짠! 디데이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로써 스마트 모두에 해당되는 목표를 이렇게 설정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목표들을 실천할 수 있도록 task 영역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프로젝트 DB가 만다라트 DB랑 연결이 되어 있듯이 task DB는 프로젝트 DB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 템플릿 하단에 보시면 이 표가 task인데요. 여기에 새 페이지를 추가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해당 프로젝트랑 연결이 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이제 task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헬스장 가기가 내용이니까 헬스장 가기 1회. 날짜는 비워두고 이렇게 12개를 만들어도 되지만 월수금 기준으로 우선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작성을 해서 12개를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엑셀을 이용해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두고 이거를 긁어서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이게 12회 4주 동안이니까 마감일도 제가 아까 31일로 했는데 1월 4일까지로 다시 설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ask 12개를 모두 추가해 보았어요. 여기서 내가 헬스장에 간 이후에 체크를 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진행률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부 12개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짠! 이렇게 진행률이 100%로 달성이 됩니다. 이렇게 내가 프로젝트 진행률을 100%로 달성을 했다라고 하면은 상태를 완료로 바꿔주시면 되고, 아까 전에 디데이에서 말씀드렸던 완료 체크 버튼도 클릭을 해주시면 디데이도 이렇게 변경이 되고, 이제 좌측의 만다라트 영역에서도 이렇게 한 가지 프로젝트가 체크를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다라트를 통해서도 내가 2025년에 설정한 건강 영역에서 설정한 두 개 프로젝트 중 한 개를 이렇게 완료를 했구나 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역별 프로젝트 개수는 자유롭게 정하시면 돼요. 원래 기존 만다라트에서는 이 한 영역당 8개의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이 노션 플래너에서는 따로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두 개 정도 프로젝트를 하셔도 되고 8개를 다 하셔도 되고 더 하셔도 됩니다. 다만 너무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좀 달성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 점만 유의해서 각 영역별로 프로젝트를 하나씩 이렇게 넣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프로젝트와 그를 수행하기 위한 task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메인 화면에 와서 보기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좌측에 비전과 만다라트가 있는 거를 아까 전에 말씀드렸고, 우측에는 프로젝트 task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보기 먼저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의 프로젝트들은 진행 중인 프로젝트만 보이는 겁니다. 전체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만다라트의 각 영역별로 모든 프로젝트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 toggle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시작 전, 진행 중, 완료 상태별로 모든 프로젝트를 확인 가능하기도 해요. 아까 전에 저희가 함께 했던 운동 습관 키우기는 지금 완료 탭에 있는데 프로젝트 페이지에서 이거를 완료로 바꿔주셔도 되지만 이 전체 보기 탭에서 이거를 진행 중으로 옮길 수도 있고 시작 전으로도 옮길 수가 있어요. 이 운동 습관 키우기를 진행 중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지금 진행 중 프로젝트 페이지에서 보이게 되죠. 이거를 다시 완료 페이지로 옮기게 되면은 이 진행 중 페이지에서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 밑에 가서 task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보기에서는 task를 주간 캘린더 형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task들은 제가 이제 예시로 적어둔 겁니다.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서 다음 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아까 저희가 헬스장 가기 프로젝트를 함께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이런 task들이 지금 들어가 있죠. 이거를 저희가 같이 해본다고 전부 체크를 했는데 해지를 해볼게요. 그리고 내가 다음 주 월요일이 되어서 헬스장 갔다 왔다. 그러면 체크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프로젝트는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원래는 수요일에 갈까 했었는데 수요일에 저녁 약속이 있어서 헬스장 화요일에 가기로 했어. 그러면 옮기셔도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자유롭게 옮길 수 있습니다. 화요일에 갔다가 왔어. 그럼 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을 누르시면은 다시 이번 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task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완료 전 탭을 누르시게 되면은 체크 표시가 되지 않은, 아직 하지 않은 할 일들을 또 한눈에 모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좌측에는 비전과 만다라트를 통해 삶의 방향성 및 영역별로 내가 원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에서는 프로젝트 리스트와 목표 달성을 위해서 지금 내가 해야 하는 작은 일이 무엇인지 쉽게 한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프로젝트 진행률을 통해서 시각적으로 얼마나 왔는지 확인을 하고 동기부여 받을 수 있는 것도 이 템플릿의 큰 장점입니다. 프로젝트 예시로 하나만 더 같이 해볼게요. 새 페이지를 누르고 이번에는 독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5년에는 책을 꾸준히 읽는 게 목표인데요. 현실적으로는 한 달에 한 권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제목을 책 12권 읽기로 하고 시작일을 1월 1일, 마감일을 25년 12월 31일로 하겠습니다. 목적도 적어주고요. 목표는 한 달에 한 권, 12권이죠. 한 달에 한 권. 총 12권을 읽으면 성공이고요. 그리고 기간은 1년입니다. task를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새 페이지를 눌러서 독서 1 이렇게 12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날짜는 비워둬도 좋은데 한 달에 한 권이니까 캘린더에 뜰 수 있도록 1월 1일부터 31일까지 이렇게 기간을 설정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제 종료일을 설정하고 싶은 task는 종료일 탭을 클릭을 해서 종료하고 싶은 날짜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1월 1일에서 1월 31일이 뜨고 실제로는 이 책 한 권을 읽는데 걸리는 기간, 실제 기간을 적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task에도 뜨게 됩니다. 프로젝트에 사진도 물론 넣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클릭해 주시고 이미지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파일을 업로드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사진을 업로드 해주시면 이렇게 예시 프로젝트들처럼 예쁘게 사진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비전을 통해 삶의 방향성을 생각해보고 2025년 각 영역별로 원하는 모습을 그린 후에 이를 달성할 수 있는 구체적인 프로젝트와 task까지 세팅을 해보았어요. 매일 이 페이지에 들어와서 내 목표들과 진행률을 확인하고 task를 하나씩 해나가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을 거예요. 벌써 1년 후가 기대되지 않나요? 2편에서는 비전도 영역도 잘 모르겠고 어떤 프로젝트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2025년에 하고 싶은 것, 달성하고 싶은 목표들을 먼저 쫙 나열한 후에 우선순위를 정하고 구체화하여 프로젝트와 영역을 도출해 볼 거예요. 이 과정도 분명 재미있고 도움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본 템플릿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2편에서 봐요. 감사합니다.